우리 나하고 안 닮았는데.
아티스트들이랑 뭐 작가들이랑 콜라보레이션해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 피크닉 가실 때 쓸 수 있는 매트가 아, 있고, 네.
대통령 배그 뭔지 잘 모르시죠?
다, 다 들어봤죠?
게임입니다. 이 콜라보레이션해서 이런 그래피티 아티스트들이랑 콜라보레이션해서 이런 아이템들도 만들고, 밖에 보시면 이 작가들이 이 공간을 직접 꾸며주기도 했습니다. 저희도 있고 조만간에 좀 판매할 계획. 또 이런 뭐 액막이 같은 거 굉장히 잘 만들어져가지고 최근에 네, 수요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액막이. 그러네요.
이게 게임이 이기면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치킨이 약간 상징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치킨이다.
제 옷, 제 옷. <laughs> 지금 이름이 찍는데 저희.
한번 이겨봤어요?
아, 저 진짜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평생 한 열 번 이하로 이겼던 것 같아요.
아, 후라이팬이네.
네, 맞습니다. 저희 아이, 게임에서 되게 이렇게 상징적으로 잘 사용되는 전시해 놨고요. 괜찮으시면 사진 한 장 찍으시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아까 보신 프라이팬.
심각하게 다 죽을지도 모르니까.
풍선 안의 모습을 네, 피씨방으로 만든
여기 실제로 쓰는 거예요?
네, 실제로 피씨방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주중 주말 다 그래서 저희 팬들이 와서 플레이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단위로도 와서 같이 막.
여기 유료로?
네, 네. 근데 비싸지 않습니다. 가격이 일반 피씨방하고 경쟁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리고 저희 팬들한테 좀 돌려주는 공간이라서 저렴하게 이용하고 있고요. 헬멧을 저희 국가, 여러 국가 그 e스포츠 대회에 참여하는 국가대회.
밑에 보시면 나라 나라별로 돼 있죠. 그 국가별로.
저희가 국제 대회를 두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국가대항전 포맷으로 국제 대회를 하고 있고, 하나는 팀 간, 주로 이제 동아시아에서 플레이를 많이 하고, 과거에는 미국에서 이제 굉장히 플레이를 많이 해서 아시아를 통해서 다시 좀 나누는 그런 식으로 쓰기도 하고 준비한 게임 또 플레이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게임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이고요.
이 배경 그림은 뭐 어떻게 만든 거예요?
어, 저희가 이제 어, 맞습니다.
이건 실제로 찍어서 만든 거예요?
지도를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요. 동일하게 그걸 모티브로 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거의 대부분은 현재 대한민국의 지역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림 자체는 뭐 인공지능을 활용하거나 그러나요? 아니면 사람이 직접 그리나요?
어, 요즘은 인공지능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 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초반 설계부터 인공지능을 많이 사용하고요.
사진을 주면 인공지능이 그려줍니까?
예, 맞습니다. 오늘 그것도 한번 시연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캐릭터를 갖다가 많이 쓰고요.
오늘 저희가 이제 젊었을 때 우리 님께서
이게 나하고 안 닮았는데? <laughs> 너무 있어 보이는데 이거.
게임의 향기가 있습니다.
본인들도 미화했다고 이렇게 표현하던데요.
너무 심하게 미화했어.
네.
마, 만족스러우시죠?
그래서 이제 의상을 입- 몸도 만들 수 있고 얼굴도 만들 수 있고요. 의상도 있고 헤어도 가지게 되고요. 의상을 보시면 이제 수많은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좋네요.
<laughs>
이거 언제 나오는 거예요?
곧 나옵니다.
제가 이거
옛날에 다마고치 하듯이.
아, 네. 비슷하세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게임에 이제 돌아가시면
죽, 죽진 않아요?
어, 죽습니다.
아까 싸움, 싸움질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
어, 죽을 수 있습니다.
아,
실제로는 사망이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이 캐릭터를 살아, 그러니까 살아가시려면 성격을 부여하셔야 돼요. 저희가 여기에 이백육십 개 정도의 어, 성격을 넣어놨습니다.
음.
성격 요소들이기 때문에 조합은 뭐 몇천 개, 몇만 개가 되고요.
수익 모델은 뭐예요?
어, 현재 저희 게임은 어, 게임 안에서요? 아니면
아니, 뭐, 어쨌든 사업자의 수익 모델.
아, 저희는 현재 게임을 이제 싱글 게임이나 게임을 파는 건데요. 네.
음, 뭐, 건물에다가 이렇게 광고를 붙이고 한다는 거예요.
어, 네, 맞으세요. 네.
뭐, 식당을 홍보를 한다든가.
어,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제 오늘 <laughs> 스토리랑 굉장히 좋은 성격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하시면 대성하겠는데? 아니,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창조 욕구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으세요. 공학적인 정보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모으는데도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겠어요.
뭐 돈을 많이 벌면 나중에 차를 살 수도 있고요.
음.
그러면 이제 킥보드 살 수 있고,
차 하나 살려면 몇 시간 동안 일해야 돼?
어, <laughs> 여기서는 이 게임 세계에서는 이틀이고요. 이틀이면 바로 살 수 있어요.
이틀 사십팔 시간 정도.
아, 아닙니다. 근데 게임 시간이 되게 짧으셔서 삼십 분이 안 됩니다. 네, 삼십 분이니까 한 시간 정도면 이제 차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틀인 거예요?
어, 이제 현재 인생을 전체를 축소해 놓은 겁니다, 저희가. 그래가지고 하루하루가 뭐 인생에서는 사실 조금 긴 시간에 속합니다.
음.
예. 이렇게 이제 돈을 사면 이제 돈을 버시면 이제 보험도 가입하셔야 되고, 뭐 대출도 가입.
근데 이거는 계속 축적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어, 어, 딱히 없습니다.
마지막 종착지는 언제?
그러면 제가
뭐 좀 이따 돈 내고 왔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나 저, 저, 저 땡이에요?
네.
다른 대표님들이 알고 계세요.
여기까지 시나리오였어요.
고맙습니다. 이거 성남에서 해야 되는데. 네. 인사는 지금도 그럴, 뭐 그럴 것 같은데 성남 판교 인근 에, 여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뭐 크게 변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성남시장을 하면서도 각별히 관심 가졌던 분야고 우려들이 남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게임 과몰입 문제, 과몰입 문제로 저도 제 동생이 만화 가게 가지고 안 나오는 거 잡고 다니는 일도 있고 그래요. 예, 그 몰입도가 없으면 게임이 아니죠. 그 재미없는 걸 왜 하겠어요? 음, 재밌어야 하는 거죠. 근데 너무 재밌으니까 과몰입되는 문제는 있는데 그걸 억압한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신 말씀 중에 이제 노동시간 탄력적인 운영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양면이 있더라고요. 제가 성남에 있을 때부터 들은 얘기인데, 그 사업자의 윤리, 예, 도덕 감정에만 맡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일종의 제도로서 보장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 자체를 포기하면 안 된다. 어, 일 자체가 필요하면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해야죠. 어, 제가 장독 얘기를 자주 하는데 구덩이 생기면 구덩이 막을 연구를 열심히 해야지. 구덩이 많이 생긴다고 장독을 없애버린다든지 장독대를 아예 없애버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결국 그건 정책 판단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이유도 어, 그 방법이 뭘까? 필요한 걸 찾아내고 가능한 방법도 함께 논의하고 또 부작용도 최소화하고 어, 좀 그런 자리를 만들자는 것이고요. 또 이거를 문화산업의 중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용기 가지고 열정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동 물질 아닙니다.